사 번. 다항식 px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하지. 그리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할 때 써볼게. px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야. 근데 지금 얘가 물어본 건 뭐냐면 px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 구하래. 그럼 여기 얘가 어 여기에다가 뭐만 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돼? 삼을 곱하면 되지. 뜬금없이 삼 곱했으니까 다시 뭐 해줘야 돼? 삼분의 일 다시 해줘야 되는 거야. 그럼 자, 이 삼은 여기 들어가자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, 자, 이 삼분의 일은 얘랑 같이 쓰면 삼분의 일 qx가 되고 플러스 r 이렇게 되겠다. 그러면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랑 곱해져 있는 게 얘, 어, 얘가 몫이 되고 나머지는 얘가 되겠지. 그래서 사 번에.